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문득 이십오 년을 맞이해서 작년 결산을 할 만한 영상을 찍은 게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심심할 때 종종 웹소설을 많이 읽기도 하는데 요즘 트렌드가 회귀라는 주제로 많이 쓰잖아요. 고민을 하던 날도 마찬가지로 회귀소설을 읽으면서 뒹굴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아, 내가 캠린 시절로 회귀한다면 어떤 장비를 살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번뜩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지 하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 캠린이로 돌아가도 다시 선택할 캠핑용품들, 그리고 절대 안 살 캠핑용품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 장비방을 쭉 둘러보면서 어떤 용품들이 있는지 떠올리면서 이야기해야 되니까 장비방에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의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가 사용해본 의자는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경량용, 경량 체어, 그리고 높이가 있는 하이모드용 체어, 그리고 우드 체어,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 중인 로우 체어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의 일 등은 바로 이 스노피크 로우 체어입니다. 제가 캠핑을 시작하고 처음 사용했던 의자가 네이처하이크 로우 체어였습니다. 잘 쓰고 있다가 어느 날 툭 앉았는데 의자가 퍽 하고 부서지는 거예요. 심지어 그때는 지금보다 조금 더 몸무게가 덜 나갔는데 제 무게를 견디지 못하더라고요. 그때 느꼈죠. 아, 의자는 비싼 돈을 주더라도 좋은 의자 하나 구매해보자. 그래서 캠린인 저는 큰 결심을 하고 다음날 바로 스노피크에 가서 이 의자를 구매했습니다. 거의 사 년째 쓰는 의자지만 디자인도 질리지 않고 착좌감, 내구성 모든 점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렇게 펴주고 별매로 구매한 머리 쿠션까지 걸쳐주면 더 완벽해집니다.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에요. 현재 이십만 원 초반에 판매 중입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보국 전기요입니다. 현재 저는 일 인용 전기요, 이 인용 전기요, 소형 전기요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의 one pick은 이 제품이에요. 보국 전기요. 이 제품도 제가 첫 겨울 캠핑을 시작했을 때 구매를 했는데 그때 제가 고려한 건 세 가지 사항이었어요. 물빨래가 가능할 것, 두 번째는 전자파 걱정이 없어야 될 것, 에이에스 걱정이 없는 믿음직한 브랜드 제품일 것. 그래서 사 년 전에 구매한 전기요가 바로 팔만 원짜리 보국 전기요였습니다. 지금도 잘 쓰고 있고요. 저희 부모님 댁에서도 가정용으로 잘 쓰고 계시더라고요. 등에 올라오는 난방 효과도 충분히 만족스러웠고요. 내구성이 좋아서 한 번도 고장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좀 더러워지면 물빨래로 세척도 해주고 있고요. 세 번째 아이템은 식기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이 아리수 사각 그리들입니다. 이 제품을 제가 사용하고 나서부터 다른 그리들은 손이 전혀 안 가더라고요. 일단 보시는 것처럼 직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평평하게 디자인되어 있죠. 그리고 홈이 파져 있어서 버너에 올릴 때도 고정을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에도 사용 가능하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오목하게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라면이나 국물 요리를 하기에도 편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길쭉하기 때문에 삼겹살이나 고기를 요리하기도 너무 편합니다. 비상 대비용으로 차에 늘 보관 중인 템들이 있어요. 저는 타프 폴대, 그리고 팩가방, 그리고 우비 정도가 있는데 추가로 이 그리들은 늘 차에 상시 비치 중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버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요리를 좋아하는 저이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버너를 사용해봤습니다. 두 개의 화구가 달린 트윈 버너, 소형 버너, 대형 버너, 강연 버너 등등 많이 사용해봤죠. 그 중에서 제가 캠린이 때 구매하고 지금도 애착템으로 쓰고 있는 템이 바로 소토 레귤레이터입니다. 캠린이로 돌아가도 저는 이 제품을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일단 가격도 나쁘지 않고요. 부피도 작기 때문에 패킹에 수월하고요. 화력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메인 버너 혹은 보조 버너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 외에 다른 제품들을 추가로 언급하자면 커피를 좋아하는 저이기 때문에 캠핑용 커피 그라인더를 캠린이 때 산다 그러면 바로 요 오션리치 그라인더를 구매할 것 같아요. 수동 그라인더 좋은 거 많죠. 뭐 지금은 코만단테 제품을 쓰고 있기도 한데 편의성이나 캠핑용으로 자주 손이 가는 제품 중 하나가 바로 요 오션리치 제품이에요. 그냥 원두 넣고 자동으로 돌리면 제가 원하는 값의 원두 굵기를 웬만큼 보장해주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가격도 나쁘지 않아서 추천드리고요. 여기까지는 제가 캠린이로 돌아간다면 다시 구매하겠다 싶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이번에는 제가 캠린이가 되면 절대 사지 말아야지 하는 제품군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예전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캠린이 시절 유행했던 테이블이 우드 롤 테이블이에요. 왜 그 제품이 유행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한창 캠퍼들을 관통했던 테마가 감성 캠핑이라 텐트도 아이보리 밝은색이 유행했고요. 검정색은 희한하게 안 팔리더라고요. 심지어 저도 그때 생각한 게 누가 검정색을 사? 근데 요즘은 검정색이 또 스페셜 버전으로 많이 인기가 있더라고요. 제가 캠린이로 돌아간다면 절대 절대 우드 롤 테이블은 안 살 것 같습니다. 치명적인 단점이 부피가 일단 크고요. 그리고 나무 사이사이에 음식 찌꺼기가 많이 껴요. 그래서 따로 매트를 깔지 않으면 사용하기 불편한 점이 주요했고요. 또 그 시절 저렴한 제품 위주로 판매하는 편집샵에서는 퀄리티가 안 좋은 롤테이블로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쓰다 보면 합성목 재질이 부러지고 갈라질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은 절대 안 살 것 같고요. 그 다음 제품은 인디언 행어는 절대 안 살 것 같아요. 캠린이 때는 다들 인디언 행어를 쓰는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사야 되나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막상 저도 구매를 해서 설치를 해보면 딱히 뭘 걸을 게 없어요. 그때 저는 뭐 토치도 걸고 컵도 걸고 냄비도 걸고 후라이팬도 걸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굳이 걸어서 캠핑 세팅을 지저분하게 해놓을 필요는 없었지 않나.
샀기 때문에 억지로 제품들을 주렁주렁 걸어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면 안 살 것 같습니다. 오늘은 문득 생각났던 이 주제를 결산 영상처럼 촬영해보고 싶었습니다. 만약에 캠핑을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아무쪼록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캠린이가 된다면 텐트는 어떤 텐트 살까요? 저는 아마 캠린이가 된다면 면 텐트부터 구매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캠핑은 휴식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안전하고 즐거운 휴식 되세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Hasta la vista.